이십일 번이요. It is important. 가주어 진주어네요. 자, 뭐가 중요하다? To recognize. 인식하는 게 중요하대요. Your pet's particular needs니까요. 당신의 반려동물의 특정한 요구사항을 인식하고요. 그 다음에 respect them이니까 그 요구사항을 존중해주는 것이 중요하대요. 그럼 글쓴이가 하고자 하는 말은 반려동물의 요구사항을 배려해줘라. 그죠? If 만약에 your pet, 당신의 애완동물이, 반려동물이 is an athletic, 운동량이 높고요. High energy dog니까요. 에너지가 넘쳐나는 강아지라면 for example, 예를 들자면이 원래 앞에 있어야 됐지만 사이에 넣어준 것 뿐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당신의 반려견이 활동량이 많은 강아지라면 여기까지 if절 끝났고요. He or she, 그나 그녀는 is going to be much more manageable indoors니까요. 훨씬 더 많은 다룰 수 있는 내부 사항이 될 것이다. 만약 뭐 한다면요? You take him, 당신이 그 강아지나 그녀 강아 그 암컷이나 수컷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는요. 강아지를 외부로 데려간다면요. 뭐 하기 위해서? To chase니까 쫓도록이요. A ball, 공을요. For an hour every day니까 매일 한 시간씩이요. 이 부분 이해 잘 안 될 거예요. 직독직해 하면. 이거 정리하면 뭐예요? 결과적으로는 집에서, 그죠? 집 안에서 다루기가 쉽다라는 것은 조용히 시킬 수 있는 거죠. 활동량이 많은 강아지들도 집에서 조용히 시킬 수 있어요. 단 조건이 뒤에 걸린 거죠. 어떻게? 매일 한 시간 동안 공을 쫓도록 바깥에서 공 던지기를 해주면요. 그럼 강아지가 지치잖아요. 외부에서. 그쵸? 활동량이 밖에서 많았으면 집에 들어오면 뭐요? 자겠죠. 그죠? 가만히 있겠죠. 이거 그 얘기야겠죠? 그 다음 또 볼게요. If 만약에 your cat, 당신의 고양이가 is shy and timid, 부끄러워하고 소심하다면 he or she, 그 고양이는 won't want to be, 뭐를 원하지 않는다? To be dressed up. up이니까 옷을 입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 고양이는. And 그리고요. displayed, 전시가 되어지고 싶지 않아요. 나가기 싫다라는 거예요. In cat shows니까요. 고양이 경연 대회에 나가기가 싫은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similarly, 유사하게요. You cannot expect, 또 기대해서는 안 된대요. 기대할 수 없대요. Macaws는 그냥 앵무새 이름이에요. 알겠죠?
네.
앵무새들이 오형식 동사니까요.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는 거 기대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To be quiet, 조용하라고 기대할 수는 없어요. 새는 짹짹거리죠. 그죠? 시끄럽죠. And 그리고 still이 quiet랑 병렬이에요. 이게 형용사로 쓰이면 멈춰 있는, 가만히 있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조용하거나 가만히 있는 걸 기대할 수는 없대요. All the time. 항상 그럴 수는 없대요. They are by nature 사이에 끼어드는 것 뿐이고요. 본능적으로, 천성적으로 앵무새들은 어때요? Loud, 시끄럽고 emotional creatures니까요. 감정이 풍부한, 말을 하기를 좋아하는 생명체들이래요. And 그리고요. It is not their fault. 어, 가주어 나왔네요. 또 여기 진주어 나왔고요. 자, 뭐가 그들의 잘못이 아니다? 앵무새의 잘못이 아닌 건요. Your apartment, 아파트가 doesn't absorb, 흡수하지 못하는 거예요. sound, 소리를요. 자, as well as 뭐뿐만이 아니라요. A rainforest니까요. 열대 우림만큼 아파트가 소리를 흡수 못하는 건 앵무새 잘못이 아니라는 거예요. 앵무새는 어차피 시끄러운 존재인데 그럼 방음벽을 설치해 주든지. 그죠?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반려동물의 요구사항을 고려를 하라는 내용의 글이었었죠. 그렇죠? 개별적인 특성을 존중해야 된다. 그럼 이제 문법적인 요소 짚고 나서 또 변형 문제 잡아드릴게요. 자, 봅시다. 가주어, 진주어는 to부정사나 that으로만 걸 수 있어요. 그래서 recognizing 하면 안 되겠죠. 얘는요. 그렇죠?
네.
그리고요. 병렬 구조로 지금 recognize and respect니까 respect도 s가 붙어서 respects 되면은 안 됩니다. 알겠죠?
네.
그리고 여기 them은요. needs를 받았죠. 그렇죠? 요것도 it이 되면 안 돼요. 단수가 아니라 복수입니다. 요구사항들이에요. 그리고 이런 형용사도 잘 봐놓으면 좋겠죠. athletic. 그죠? 멈춰 있는 게 아니라 운동량이 넘치는 거예요. 운동 좋아하는 거예요. 그다음 high energy도 low energy 되면 안 되죠. 그렇죠? 이런 내용 하나하나 기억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be going to 부정사 당연히 아실 거고요. to be요. 그렇죠?
네.
그 다음 그 뒤에가 더 중요하죠. much는 비교급 강조예요. much, even, still, far, a lot은 가능하지만 more는 안 된다.
Very.
그렇죠. very는 오답입니다. 아주 좋았어요. 그 다음에 이 more이 어휘상으로 less가 되면 안 되죠. 그렇죠? 그리고 그게 아니더라도 manageable이 unmanageable 되면 안 되죠. 그렇죠? 다룰 수 없는 이 되면 안 되죠. 게다가 여기도요. indoors가 outdoors가 반대로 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휘는 반의어 관계를 꼭 내용상으로 기억하셔야 돼요. 알겠죠? 그 다음에 to부정사 부사적용법으로 썼죠. 얘 to chase 밑줄 쳐도 괜찮습니다. 문제되지 않고요. 그다음 여기 형용사도 기억해 놓으셔야겠죠. shy and timid요. 얘가 뭐 outgoing이 된다든지 energetic 같은 경우가 되면 안 되죠. 이건 조용한 고양이에요.
그러니까 want는 to부정사만 잡죠. to be요. being이 되면 안 되고요. 좀 쉽지만, 그죠? 그리고 수동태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To dress up 하면 안 돼요. To be dressed up입니다. 그리고 dressed랑 병렬 구조가 displayed죠. 얘가 그냥 display 하면 안 됩니다. 얘도요. 알겠죠? 수동의 피피로 병렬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 다음에 expect 오형식 동사랬죠. to부정사만 잡습니다. being이 되거나 그냥 be가 돼서는 안 돼요. 게다가 이 형용사 quiet랑 still도 반대로 energetic 뭐 하거나 어, loud 하면 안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또 여기 반대로 여기도요. quiet 여기 이건 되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fault도요. 그들의 잘못이 아니다. 어 그리고 가주어 진주어 할 때 이 that은 진주어 접속사 that이죠. 얘는 뭐 예를 들어서 what이 되면은 안 돼요. what은 뒷문장이 불완벽하고요. 여기 that은 뒷문장이 완벽합니다. 그럼 이제 다른 변형 문제도 잡아드릴게요. 여기 뭐가 보이냐면요. 연결사가 두 개 있었어요. 보이시나요? For example이랑
아, 네. 그거 similar.
그렇죠. 그럼 얘 뭐 나올 수 있다? 연결사 문제도 변형이 가능하죠. 그렇죠?
네.
그리고 얘 빈칸도 가능해요. 뭐예요? 반려동물의 요구사항을 고려해라. 그래서요. Your pet's particular needs and respect them. 어, recognize까지 해둘게요. 여기까지. 얘가 빈칸이 될 수 있겠죠?